그런데 일단 이 팀이 공격이 강한데 공격 쪽에서 좀 주의해야 될 선수들을 말씀을 드리자면 아르헨티나 출신의 실비오 로메로라는 선수가 있어요.
실비오 로메로 선수.
이 선수가 상당히 스피드도 있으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활동폭이 넓게 측면으로도 잘 돌아나갈 수 있는 성향의 선수면서 위치 선정이라든가 지금 최근 한 몇 시즌 동안은 결정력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죠.
약간 아구에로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어, 아구에로보다는 조금 마이너 버전이긴 네. 하지만 어찌됐건 어, 스타일은 약간 그런 스타일이 있죠.
스타일 자체는
그리고 어, 이 선수와 이제 더불어서 뛰는 공격진이 어떤 선수들이 있냐면은 에콰도르 현 대표 선수인 미카엘 아로요 선수와 그리고 콜롬비아 전 대표 출신인 다윈 퀸테로 선수.
퀸테로, 음, 아로요 선수,
어, 이 두 선수는 제가 직관적으로 이제 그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다 보셨을 테니까 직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스프리아 선수가 전북을 괴롭힌 아주 대표적인 선수거든요. 두 일, 이 차전을 통해서. 일, 이 차전을 통해서 이제 아라인에서는 누가 잘했냐 그러면은 역시 오마르 압둘라흐만, 이명주 선수, 그리고 아스프리아 선수, 이렇게 세 명 정도가 이제 전북에게 굉장한 압박감을 줬던 세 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스프리아보다 업그레이드된 선수들이 복수 이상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특히 이제 미카엘 아로요 같은 선수는 코파, 코파 아메리카 센테나리오에 나와서 골도 넣었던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에콰도르의 상당수 윙포워드 성향의 선수들이 안토니오 발렌시아 선수를 상당히 닮아 있어요. 돌파할 때 빠르고 상당히 이제 민첩한 몸놀림에다가 또 이제 슈팅 같은 것도 상당히 날카롭고, 어, 기본적으로 스피드와 피지컬적인 싸움이나 뭐 이런 것에다가 기본적인 어, 기술도 어느 정도 또 겸비가 돼 있는 그런 유형의 에, 측면 자원들이 에콰도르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에콰도르가 코파 아메리카 센테나리오 때도 사실은 어떤 전체적인 팀의 역동성의 차원에서는 가장 뛰어났던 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공격 자원들이 괜찮았는데, 바로 이 미카엘 아로요 선수가 그런 유형의 돌파력을, 빠른 돌파력을 갖고 있고 여기에 오른발 킥 능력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예요. 그러니까 세트 플레이에서 프리킥도 직접 처리가 가능한 선수고요. 여기에 이제 콜롬비아 전 국가대표인 다윈 킨테로, 어, 다윈 킨테로 선수도 상당히 다부지면서 역시 돌파 능력이 강한.
다윈 퀸테로.
그런데 최근에 이제 라볼페 감독이 이 팀 운영하는 것을 보면 세르, 어, 이 실비오 로메로라는 이 주득점원 옆에 오히려 투톱으로는 이런 선수들을 놓습니다. 윙포워드 같은 선수가 상당히 휘저어주고 여기에서 창출된 공간에서 이제 로메로 선수가 이제 득점을 터뜨리는 뭔가 이제 이러한 형태의 오삼이 포메이션을 쓸 때는 이러한 형태의 투톱을 많이 구사를 해요. 그래서 어, 로메로 선수와 더불어서 그 주변에서 빠르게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이 선수들을 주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잘하는 공격수가 하나 있죠. 오리베 페랄타 선수. 오리베 페랄타 선수는 런던 올림픽과 리우 올림픽을 연속으로 <laughs> 출전을 하면서 또 우리와 계속 같은 조에 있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국내 팬들에게도 낯이 익은데, 오히려 이제 투톱이 이렇게 빠른 선수 그리고 주득점원 이렇게 구성이 될 경우에는 오리베 페랄타가 그러니까 처진 스트라이커 내지는 공격형 미드필더 혹은 로메로 선수를 좀 지원을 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페랄타 선수가 사실은 위치 선정이라든가 어떤 순간적인 발재간 결정력도 있는 선수지만은 주변 동료를 위해서 어떤 찔러주는 플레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를 우리가 올림픽에서 사실은 목격을 했어요. 그런데 그런 페랄타 선수가 뒤에서 지원하는 가운데 그러니까 아스프리아 유형의 윙포워드 같은 선수와 로메로 선수가 어, 이 공격진을 전체적으로 형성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정도의 구성이면은 사실은 전북 수비는 상당히 좀 애를 먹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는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예.